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프로토 93회차 토요일 경기, 금요일 경기도 예상을 했는데 대구, 서울 대구 무하고 전북은 승패를 좀 봤거든요. 근데 전북 극장이 나왔고요. 시타르도 이거 무패, 거의 무가 좀 더 좋아 보였는데 역시 무승부가 나왔고요. 첼시 승 나오고, 얘도 이제 무승부가 좀 보여서 무패 사이드로다가 이렇게 봤는데 무승부가 나왔습니다. 무승부가 나왔죠. 여기하고 시타르하고 버닝 입스위치 무승부가 나왔습니다. 일단 이번 회차는 일단 표준 편차를 해서 추가로 다 또 만들었습니다. 표준 편차를 해서 이 배당 누적으로 해서 언오바보다는 승하고 핸디 쪽으로다가 표준 편차를 추가를 했고요. 그리고 또 여기 동배당에서 무승부로다가 몇 번이 나왔는지 그걸 또 여기다 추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뭐 영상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빠르게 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부터 또 비 온다고 하네요. 비 온다고. 비 많이 오는 데는 또 물난리 나고 하니까 참 그런 거 보면 좀 너무 좀 안타깝습니다. 안 다쳐야죠. 무조건 다. 일단은 일본 경기부터 있습니다. 좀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쿄베르 대 요코하마입니다. 승 2.24, 무 2.95 이렇게 받았고요. 핸디 쪽으로 좀 갈키고 있죠. 핸디 쪽으로. 그래서 이거는 도쿄베르 2.5, 2.95 배당이 무승부가 맞거든요. 그리고 표준 편차에서도 승하고 무사이드로다가 좀 나왔고요. 무승부 쪽이 좀 더 가깝지 않을까. 그리고 여기 동배당에서도 5회가 무승부로 나왔습니다. 이거는 일단 동일 배당, 그러니까는 2.24, 2.95, 2.75 배당에서 결과가 무승부만 나온 것만 찾은 거예요. 딴 거 안 하고 승으로 나온 거, 물론 승으로 나온 것도 있겠지. 근데 승으로 나온 거 안 하고 그냥 무승부만 나온 거 그것만 찾은 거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무승부로 나온 결과값에 대해서만 한 거고, 5회가 나왔어요. 5회. 여기서도 이렇게 보면은 동일 배당.
네, 2.24도 많이 나왔거든요. 2.24도. 이거는 뭐 19년도니까 저는 15년도 데이터부터 있으니까 여기 보면은 이렇게 무승부가 이렇게 연속으로 세 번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근데 또 줄까? 핸디사이드는 보이긴 하는데 우리 뭐 거의 박빙이지 않을까 거든요. 그러면 좀 18시 경기입니다. 18시. 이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. 2.95가 여러 개 좀 있긴 하거든요. 까다롭습니다. 까다롭다고. 어쨌든 예, 무승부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배당입니다. 0.46 배당, 괜찮은 배당입니다. 그 다음에 요코FC 대 우라와, 요코FC 우라와, 여기도 무승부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배당을 받았습니다. 동배당에서는 햄무라고 하면 요거는 햄무로 보면 되거든요. 요건 햄무, 요건 햄무, 여기는 무승부. 그랬을 때 얘네는 햄무보다는 무승부나 요코FC, 이것도 프랜사이드 같아요. 우라와가 2대1로 이기긴 했습니다. 우라와. 아키다 대 후지에다, 아키다 후지에다, 이것도 무승부 봅니다. 무승부 쪽 방향이 더 크고요. 프랜사이드 2.65 배당, 후지에다 역배 아니면 무승부 봅니다. 발레나 대 사포로, 이거는 발레나 사이드 봅니다. 표준편차에서도 이쪽 발레나 사이드로 더 높게 나왔네요. 그 다음에 가와사키 대 후쿠오카, 여기는 뭐 무승부도 배제는 못합니다. 승무 사이드입니다. 승무 사이드. 오미야 대 제프유나, 여기도 무승부, 제프유나도 여기도 무승부 사이드. 자, 이마바리 대 구마모토. 아, 여기는 승도 승으로 좀 보긴 하는데, 야, 이거 근데 그냥 자체가 되게 이상하다. 3, 3, 5 이마바리. 아, 여기는 역배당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, 구마모토, 이마바리. 왜냐면 승이 나온 게 없어. 승이 나온 게 없고, 구마모토. 요런 배당이 역배당 나왔었거든요. 이마모토 구마마리는 여기는 역배를 받을 것 같아요. 역배. 네. 쪽으로 역배 쪽 봅니다. 오이타 대 도야마. 이거는 오이타 승부입니다. 근데 무승부도 배제는 못하는 그런 배당이긴 하네요. 충남 대 경남. 요거는 충남 승부입니다. 부산 대 인천. 요 사고 날 수 있습니다. 표준 편차도 오히려 승 쪽이 더 높아요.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. 인천은 조심해야 돼 진짜. 여기 인천하고 저 이거 이변 보거든요. 이변 얘네들. 이거는 저는 부산 사이드 봐요. 부산. 사고 날 수 있어요. 부산. 인천으로 많이 볼 건데 인천은 뭐 1위 확정이기 때문에 또 장난질 할 수도 있고, 이 배당 자체가 이 표준 편차가 지금 승 쪽으로 다 많이 쏠렸거든요. 그래서 이게를 무시를 못합니다. 이거. 그래서 여기는 승무 사이드. 인천 승은 저는 보진 않고 있어요. 수원 대 안산. 요거는 수원 공짜로 보이고요. 수원 승부입니다. 울산 대 제주. 울산 승부고요. 제주 뭐 무승부도 많이들 보시긴 할 건데 저는 승을 먼저 봅니다. 아, 이거 동배당 이거 무만 있으니까 좀 헷갈리나? 아, 헷갈리네. 강원대 김천이고요. 일단 동배당에서 한 번 무승부가 있었고요. 김천. 여기는 패무 사이드입니다. 패무. 무패 사이드. 강원 승은 없어 보이고 핸디가 1.45가 좀 걸리긴 해요. 근데 무승부도 배제를 못하고 일단 김천이 더 좋아요. 김천이. 성남대 김포. 아, 여기도 승부표가 다 보이고 2.95 배당이죠. 여기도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무패 사이드로 보이고요. 근데 성남 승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배당이기도 합니다. 일단 여기도 다 무패 쪽으로 보네요. 그 다음 찰턴 대 와포드. 여기 무승부 봅니다. 이거 무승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. 무패 사이드 봅니다. 와포드. 코번트리 대 헐시티. 이거는 코번트리 승부입니다. 사우 대 렉섬. 이름 멋있네. 이거는 사우 승부입니다. 미들즈브 대 스완지. 이거는 승무 사이드 봅니다. 승무.
그 다음에 화면이 좀 잘 안 보이나? 안 내렸구나. 그 다음에 노리치 대 밀월. 노리치 밀월은 노리치 사이드 봅니다. 노리치. 근데 얘는 무승부도 배제를 못해요. 얘는 74번은 노리치 밀월. 충분히 무승부도 나올 수 있는 그런 배당을 받았어요. 밀월이 훨씬 더 좋았었거든요. 어렵다 이것도. 노리치 배당이 너무 높은 것 같네. 노리치 배당이 너무 높고요. 표준 편차도 무승부 쪽이 더 높고. 아, 이거 역배 같은데 이거. 노리치. 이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역배 같아요. 역배. 노리치 밀월. 옥스퍼드 대 포츠먼스. 이거는 무승부죠. 무승부. 310보다 무승부 좋아 보입니다. 퀸즈파크 대 브레스턴. 얘도 무승부. 무승부 굉장히 높은 쪽에 속합니다. 얘네도 표준 편차도 거의 25회니까는 상당히 많이 나왔다고 볼 수 있죠. 스토크시 대 더비. 요거는 이것도 승무 사이드 봅니다. 웨스브로 대 블랙번. 요거는 웨스브로 승, 이거는 공짜로 보입니다. 몰데 대 함카. 요것도 몰데 승부입니다. 네이메헌 대 엑셀시오. 이거는 네이메헌 승부입니다. 아스널 배당 추가로 넣지 않아갖고 이건 없는 것 같아요. 셰필드 대 브리스. 이거는 셰필드 승부입니다. 퍼에노르 대 브레다. 이거 뭐 퍼에 뭐 승이죠. 보데 대 드롬세. 보데 승부입니다. 헤이렌베 대 폴렌담. 여기도 헤이렌베 승은 보는데 물론 뭐 가져갈 경기는 아니니까 하겠습니다. PSV 대 스파로테. PSV 승부고요. CF 몽레알 대 에틀유나. 이건 에틀 역배당 봅니다. 역배당. 뉴잉 레벨 대 DC 유나이. 뉴잉 레벨 승부입니다. 뉴욕시티 배당은 필라유니 대 토론토, 필라유니 승부입니다. 오스틴 대 휴스다이, 이거 오스틴 사이드 봅니다. 시카파이 대 LA 갤럭시, 얘네는 무패 사이드로 봅니다. 네. 댈러스 대 포틀 팀버, 얘도 무승부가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배당입니다. 샌시티 대 내슈빌, 이거는 내슈빌 승부입니다. 스포켄자 대 샌디에이, 스포켄자 대 샌디에이, 이거는 샌디에이 승부입니다. 테너스 대 뱅쿠아이, 이거 무승부 나올 수 있죠. 무승부 봅니다. 이아타 대 이와키 대 이아타, 이거 무승부 좋아 보입니다. 산포이르 대 시미즈, 산포이르 승부입니다. 가시아 대 쇼난, 가시아 승부입니다. 도쿄 대 가시마, 얘는 무패 사이드 보여요. 무패. 근데 가시마가 더 좋아 보이는데, 가시마가 1.42는 좀 너무 낮지 않나? 흐름이 무패 사이드로 나왔습니다. 마치다 대 비셀고베, 여기도 어렵습니다. 마치다 비셀고베, 얘도 거의 무승부가 2.95, 무승부, 이것도 무승부 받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마치다도 연승이고 비셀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거의 1위 대 5. 나고야 대 교토상가, 이거는 나고야 승부입니다. 감바오사카 대 오카야마, 감바 승부입니다. 센다이 대 도쿠시마, 이거 무승부 나올 수 있습니다. 무승부입니다. 야마가타 대 미토, 미토 승부입니다. 에이메 대 사간도스, 사간도스 승부입니다. 포항 대 광주, 포항 승부입니다. 야, 근데 이거 동배당 이거 무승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. 6회 나왔어요. 6회. 이거 무시 못합니다. 광주 포항. 뭐 6회나 나와. 대전 대 수원이고요. 이거는 수원이 지금 4연승이거든. 그래서 대전을 보시는 분은 수원을 받쳐야 되지 않을까. 승패 사이드 봅니다.
서울이랜드 화성, 요거 사고 날 수 있는 배당이거든요. 요거. 그래서 이거 저는 화성 사이드 봅니다. 승패 사이드, 승패. 전남 대 천안, 여기도 사고 날 수 있는 그런 배당입니다. 동배당은 무승부가 더 많이 나왔고요. 저는 쉬워 갈 거면 무패로 가야겠지, 무패. 즈볼러 대 트벤테, 트벤테 사이드 봅니다. 청주 대 부천이고요. 여기도 사고 날 수 있는 그런 배당을 받았습니다. 표준 편차도 오히려 청주 쪽이 더 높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배당. 아마 부천 많이 볼 거예요. 근데 저는 청주 사이드, 승패 사이드, 거의 쌍수라 거의 승무 사이드가 독식 갈 거면 승무가 낫죠. 승패는. 알크마르 대 흐로닝어, 알크마르 승부입니다. 아약스 대 델스타, 아약스 승부입니다. 크리스탈 대 리버풀, 리버풀 승부입니다. 어이구. 첼시 밀란, 첼시 밀란은 나오진 않았는데 얘는 뭐 그냥 무승부 같아요. 위트레어 대 헤라클레, 이트 승부입니다. 브리네 대 카메, 카메 승부입니다. 헤오게슨 대 샤릅스보, 샤릅스보 승부입니다. 레스터 대 셰필드윈, 이건 레스터 뭐 승부죠. 사네피오 대 비깅, 이거 비깅 사이드 봅니다. 경기가 거의 얼마 안 남았죠. 신시내 대 샬럿, 신시내 승부입니다. 미네유나 대 콜로레피, 이거 미네유나 승부입니다. 뉴욕레드 대 레알솔트, 무승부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배당을 받았습니다. 무승부 봅니다. 올랜시티 대 인터마이, 올랜시티 승부입니다. LA 갤럭시 대 CS사운, 요거 LA 갤럭시 CS사운 340 배당 무승부 봅니다. 이렇게 해서 전부 다 경기 다 살펴봤고요. 모두들 조합 잘하셔서 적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 표준 편차를 추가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만들었고 동배당도 하고 표준 편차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또 배당으로 해서 어떻게 나오는지 그걸로 해서 추가로 다 더 자료를 업데이트를 했습니다. 이런 부분까지 좀 해서 좋은 경기를 찾아보면 적중률을 더 끌어올릴 수 있을 겁니다. 모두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 저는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들 프로토 적중 많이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